왜 이렇게 붙여놨어? 만 사는 자기 먹을 거랑 지무실거 그리고 제가 이제 사다 나한거 같은데 신발도 제가 쓰는 거, 양말도 크리스마스고, 아, 양말, 크리스마스. 니트도 크리스마스, 맞아. 크리스마스 아닌데 <laughs> 이제 렌즈를 다래요 이제 조금만 찢어줬어. 가운데 거먹 엄마, 조기자님은 주의금. 어, 하하하하. 뭐? 엄마, 해주세요. 한데. 약간 이렇게요? 모션 한번 해주세요. <웃음> 짠. <웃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래 뭐냐, 해주세요, 알았죠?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된다고 언제 알죠? 오, <laughs> 개운성. 이런 개성 <갬성>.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laughs> 저 옷도 크리스마스예요. 옷 크리스마스. 아까 얘기하셨는데 양말. 양말 전체 안 보여드렸죠? 양말. 아 거품. 눈사람 있잖아. 눈사람이랑 다 있어. 진저 키도 있고. 진저 진저브레드. 응. 루돌프. 제가 약간 인생이 약간 센 언니 약간 그런 느낌 인생부터였거든요. 어. 좀 약간 인상부터가 너무. 그럴까. 그러니까. 만만하게 생겼어요? 만만하게 생겨가지고 안 되겠어요. 저 강남역 걸어가면 도를 하십니까 한1 0 0번 잡혀. <laughs> 이눈 진짜 매섭게 뜨고 이렇게 최대한 찢어 찢어진 상태로 쉽지 않은데 별로 매섭지 않아 <laughs> 쉽지 않은데 이 순한 버전 순한 버전 이렇게 시니컬 <laughs> 시니컬이 아니라고 저거 <이거>, 잖아 <laughs> 검은 수염이잖아 아니, 눈물 눈물 이렇게 쭉쭉 흘리는 흘리면은 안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눈물 한방채 쌓는 둘다 산타 같진 않고 그냥 제 산타 무시하다 아니 저 순한 산타 그렇게 빡친 사람 기왕. 그제 쌍타 무시하세요. 아쉽겠다. 아쉽겠다. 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행복한 일만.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그거 적게 벌고 적게 <laughs> 벌. <laugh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살 축하합니다. 아직 2 8기하시판 <laughs> 축하해 주세요. <laughs> 와! 30살 함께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0살이니까 박수 세번칠게요 <laughs> 나도 같이 무드 맞춰줄게. 해지고 먹어야 더 맛있어. 아닌데? 여름이 좋은데? <laughs> 죽어. 이거 우리 죽어? 집이야 지금. <laughs> 똑똑하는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러면? <laughs> 어제 무슨 떡같이 먹었어? 어제 엽떡 먹었어. 아 진짜요? 떡이 피하 아주 좋아요. 다영이 짝꿍빵 먹어줄래? 응. 빵을 너무 많이 먹었어. 술을 어떻게 샀냐면 제한 병, 나한 병, 너두병 샀어. 어 잘했어. <laughs> 다원거 아니에요? <laughs> 와우. 오히려 잘못하면 터지는데. 축하버가 <laughs> 터지겠구나. 아, 맥주마저 시인생일 축하해주는 거구나. 조심하고. 조심. 살짝 열면 괜찮아. 할수 있어. 저희 관련 페인이될 것인가 일반 맥주가 될 것인가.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조심. 할수있어아 됐다 됐다. 살얼음국물. <laughs> 와 <laughs> 아 진짜 시원해 보여. 펀딩 씨만을 위한 맥주 네. 응. 빨아드리겠습니다. 먹먹 모자야. 응. 기울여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맥주 는꿈치빨라야 돼. 팔꿈치 팔꿈어 괜찮은데. 응. 헉, 온도가 너무 완벽한데요. 오, 펌, 넌. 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 이렇게 해게 해서. 게 해서. 자, 이렇게 해 해서. 라면잘 나오나요? 잘 네, 나와요. 잘 하나 둘셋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 색깔 오 어, 소리 좀. 오 뭔가 asmr? 응. 뭔가 바르륵하네색 해피 버스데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땡큐. 땡큐 가 t h a 레이디스가 아니네 응. <laughs> 오, 레이디를 원해요? <웃음> <웃음> 베이비 차라리 Thank, Thank y 나 먼저 난 편지니까 일단 편지 진정할게요. 여기 <laughs> 얼굴이 헌물이다. 근데 엽서를 했는데 엽서를 안 썼어. 그냥 뭐라고? 엽서만 주는 거야. 나 엽서 많잖아. 응. 또 있어, 또 생겼어. 응. 고마워. This is for you. Thank you. 너무 응. 귀엽죠. Oh, so 아 이거 약간 지겹다. 진짜 <laughs> 귀엽다. 그 지겹, 귀여워. 뭔지 알지? 나 이거 알지, 알지. 정리 많이 했지. Dirty sexy. <laughs> <laughs> 원래? 응. 삼십부터 시작이라고. 여서 <laughs> 여자 나이 삼십부터 시작이지. 맞아. 책인가봐요. 맞아요. 제가 책을 굉장히 사랑을 하고 있어. 시집. 오! 시집. 어저 시집 진짜 좋아요. 저 뒤에 거. 나는 이거? 저거. 어. 아 응. 근데 노뭐 제목이 음. 너무 좋다. 엽서 한번. 이거는 그냥 엽서예요. 엽서만 볼게. 네. 네, 그냥 엽서 그냥. 아, 이게 웬일이야 방송인 나한테 편지를 안 써줬네. 그러니까. <웃음> <웃음> 나왜 샀는지 알것 같은데 어. 너무 나같은데. 어. 아. <laughs> 닮았어. <웃음> 약간 저 저기 뭐라고 해여있어 <laughs> 시커먼 게. 슬픈... 마음을 막아주는 아. 우산. 젤 박스. 난 뭔지 알아. 그래서 아. <laughs> 이미 내가 물어 이거 줄 거야 이렇게 <웃음> 얘기해가지고. <웃음> 아 너무 <laughs> 예쁘. 아, <눈이 좋아>. <laughs> 진짜 예쁘다. 예쁜 <laughs> <이쁜> 수건. 예쁘다. <laughs> <너무> 그린이야. 사야 <laughs> 사야 <타야> 됐거든. 응. <laughs> 맞아 너무 잘 어. 지금 룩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응. 맞아 잠깐만. 그린. 야. 너무 예쁘다. 눈 감아. 마지막에 열어볼게요. 다영 씨 뽑으세요. 어, 꼈어. 느낌 오는 걸 잡아야지. 이게 아, 지금 꽝이 3개 있고요. 꽝이 아, 있어? 꽝도 있었어? 와, 저 진짜 똥손인데? 아. 꽝이 3개 있고요. 선물이 3개 있어서. 나 꽝이. 1 어? 3 꽝. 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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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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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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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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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laughs> 꽝이야. 어? 아, 아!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너무 아. 응. 이무뭐이다한 어. 번, 와. 과연? 어, 좋은 거, 좋은 거, 거. 와, 저한테 너무, 응. 너무 감사와 <laughs> 네, 이거 해필스 맛이다, 이거. 편하다편하다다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나도 있어, 이거. 아 나도 이건 어. 있다. 윈도우. 어, 좋아요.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또 왔어? 서서 한대. 좋 배경이야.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보이는 거야? <웃음> <웃음> 생일 축하합니다. 이것도 <laughs> <또> 끄면 어떡해? 니가 <laughs> <네가> 잘 꺼야지. <laughs>